네, 바로 이어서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친환경 컨설팅 양성화에 관련해서 발표하게 될 썬앤라이트의 김민성입니다. 현재 KOSATA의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내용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목차는 네 가지로 나눴고요. 첫 번째에 나와 있는 이력과 실적, 양성화에 대해서는 아마 뒤에 다시 설명을 좀 드릴 것 같고, 첫 번째는 이력과 실적의 추진 배경입니다. 이거는 작년도 기술 세미나 때 제가 발표했던 내용을 그때 참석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참석하시지 않은 분도 계셔서 일부 내용을 조금 요약성으로 조금 준비를 했고요. 두 번째는 민간 자격 관련된 내용을 조금 정보를 좀 공유를 하고, 그리고 실적과 이력을 하고 있는 사이트들을 실제 조금 참고를 해서 앞으로 어떻게 좀 우리가 추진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방향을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발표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실적과 이력에 대한 도입. 이거는 저희가 그린진이라고 하는 그 작가 잡지에서도 제가 첫 창간회 때도 얘기를 드렸는데요. 우리가 지금 컨설팅사하고 컨설턴트하고 인증기관하고 발주처하고 제3자한테 투명한 정보를 제공하기가 힘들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그리고 경력이 특별하게 이렇게 증명을 할 수 있는 곳이 따로 없어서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해서 한데, 실시간 자동적으로 업데이트되고 지속 가능한 시스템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컨설팅 시장이 그렇지 않다 보니까 양질의 좀 인증 컨설팅 시장을 만들고 이런 부분이 필요했고, 그리고 우리 컨설턴트들의 전문성 이런 것도 좀 보장이 돼야 되는데, 제가 관련해서 유사 어떤 운영기관들하고 이야기를 해본 결과 관심도 많고, 그래서 이 부분이 앞으로 제도권에도 들어갈 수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나름 방향을 좀 잡아서 저희가 좀 이런 과정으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력 실적 등록이 필요한 것이 좀 부재인데 제도권 내에서 이걸 좀 받아들여야 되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추진했었고요. 크게 진행하는 방법은 이런 프로세스를 사실은 좀 만들어 봤습니다. 보시면 위쪽에 KOSATA가 저희 협회고요. 밑에 컨설팅사가 회사고, 오른쪽에 컨설턴트가 개인이고, 왼쪽에 인증기관이 있는데, 처음에 중간에 보면 1번이라고 되어 있는 걸 보면 저희가 컨설팅사하고 컨설턴트들이 처음에 KOSATA에 등록을 합니다. 등록을 하고 그 DB를 인증기관에 저희가 다 모아서 그 인증기관 쪽으로, 그러니까 먼저 인증 등록을 확인해 주죠. 확인하고 난 뒤에 그 정보를 인증기관하고 공유를 하게 되고요. 그 공유된 인증기관에서 그 공유된 그 정보를 활용해서 컨설팅사가 친환경이든 여러 가지 인증들을 접수를 할 때 관련된 컨설턴트하고 그리고 컨설팅사를 기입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쌓여진 DB들은 자연스럽게 인증기관에서 KOSATA하고 실시간으로 연계가 된다면 어떤 프로젝트에 대한 어떤 DB들이 자동적으로 KOSATA에 쌓이게 되고 그 DB들을 통해서 컨설팅사나 개인에게 실적과 이력이 자동적으로 관리될 수 있게 하는 방향이 어떨까라는 제안에서 시작을 했었고요. 그리고 접수를 할 때 이것도 나름 조금 고민해서 생각했던 건데, 기존의 컨설턴트들이 한 명, 지금 현재 접수할 때 들어갈 때 우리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은 현재 컨설팅사하고 그리고 컨설턴트 이름을 기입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한 명만 지금 등록이 되어 있죠. 그런데 여러 명이 등록을 할 수 있게 하고 단 여러 명의 참여율을 합의 100%를 넘지 않게 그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면 아마 분명히 회사마다 분명히 차별화가 될 겁니다. 누구는 5%가 있고 10%도 있고 하지만 리스트가 많을 수가 있겠지만 합의 100%로 하면, 왜냐하면 지금 최근에 건축사협회에서 이렇게 그 건축물을 등록할 때 너무 많은 인원이 투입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 개인의 실적을 보면 너무 과도한 스펙들이 이렇게 쌓이는 그런 문제점을 조금 보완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접근했고요. 그리고 1급, 2급, 3급으로 좀 나눠서 또는 뭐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눠서 좀 진행하는 게 좀 어떨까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을 정해서 민간 자격증을 연계할 수 있도록 해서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이거는 컨설턴트들은 2020년 1월 이후에부터 등록을 해서 이전 실적은 나중에 또 등록을 하더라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과정이니까 어느 시점을 좀 잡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초안으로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이런 대책들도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이거는 작년에 했던 이걸 통해서 이제 이런 민간 자격증까지 하면 좋겠다라고 했던 게 작년에 발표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올해 조금 추가로 해서 조금 더 발표를 하려고 하는 거는요. 민간 자격에 대한 내용들을 자격증을 만들려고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 관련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민간 자격 정보 서비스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 민간 자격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오른쪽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민간 자격은 크게 두 가지로 공인 자격이 있고 등록 자격이 있습니다. 각각의 내용을 보시면 공인 자격은 왼쪽에 있는 것처럼 국가가 공인으로 인정, 비록 민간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자격증이지만 국가가 공인해준 자격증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등록 민간 자격은 민간이 그냥 만들고 민간이 활용하고 있는 그런 자격증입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국토부 산하의 공인 민간 자격증은 지금 1212건의 자격증이 지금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다만 공인된 거는 4건입니다. 왼쪽에 있는 공인된 거는 4건 정도. 지금 중간에 보면 한국주거학회에서 하고 있는 주거복지사라든지 저 4가지 정도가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 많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민간 자격증의 국가공인, 그러니까 공인된 내용을 조금 저희가 절차를 밟으려고 하는데요. 이게 작년하고 조금 바뀐 내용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국가공인 기준이 있습니다. 민간 자격 관리 운영 능력을 갖고 있는지를 판단하게 되고요. 신청일 현재 1년 이상 시행된 걸로 가지고 3회 이상 자격 검증 실적이 있어야 된다. 작년에 제가 조사했을 때는 4회 실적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줄어들어서 3회 실적만 있으면 가능하고요. 아무튼 이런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추진을 해보려고 합니다. 민간 자격증 등록 신청 편람이 있어서 들어가서 보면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공인으로 가는 것도 있지만 그냥 가볍게 민간으로 갈 수 있는 부분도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두 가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마 일정 올해 상반기 안에는 저희가 조금 도전을 해서 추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1년 동안에 그 기간 동안에 어떤 3회 이상 수행한 내용이 있어야 공인적으로 신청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그냥 민간으로 신청할 때는 매월 월 단위로 저희가 접수를 할 수 있어서 이 부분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민간 자격 관리 운영 규정이 따로 있어서 요 스펙 내용대로 그대로 따라서 저희가 진행을 하면 신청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유사한 실적과 이력을 관리하고 있는 것이 아마 거의 대부분 회사들이 아마 한국엔지니어링협회하고 한국건설기술협회에서 아마 실적과 이력을 보통 관리를 하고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엔지니어링협회에서 하고 있는 내용을 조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엔지니어링 기술자 경력 관리 신고 요령이라고 하는 어떤 그 문서가 있어서 그 문서를 통해서 내용을 확인해 보니 온라인에서 관리하고 그 다음에 변경하는 내용들이 다음과 같은 프로세스로 되어 있는데요. 한국에너지 엔지니어링 협회는 중간에 보시면 ETIS라고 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 시스템을 통해서 접속을 하고 신고하고 비용을 일부 내면은 등록을 하는 그런 프로세스로 되어 있고요. 다만 그 과정 중간중간에 엔지니어링 협회들도 경력이라든지 이런 증빙되는 서류들을 내면은 그 확인을 해서 최종 인정해주는 그런 프로세스입니다. 우리하고 조금 다른 거는 우리는 만약에 인증기관으로 연결이 될 수 있으면 인증기관에서 그 자료가 바로 오면은 훨씬 더 빨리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력 신고 확인서하고 그 다음에 서식들 관련된 내용들이 되는데 중간에 이런 포맷들은 나중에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될 때 참고를 해서 하려고 좀 미리 만들어 봤고요. 확인을 해보았고, 그리고 비용도 한번 보니까 엔지니어링 기술자 같은 경우에 입회비가 5만 원, 그다음 기본 회비가 한 2만 원 정도 선이니까 나중에 우리도 이 가이드 정도에서 중간에 보면 이제 그 발급하는데 1,000원, 4장 이상이면 1,500원 이런 게 있어서 이런 디테일도 저희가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이 엔지니어링 활동 종류 분류표인데요. 이런 카테고리를 나눠지는 게 굉장히 많죠. 그래서 우리도 이런 카테고리를 나누는 고민을 좀 했었고요. 그걸 나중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건설기술인 협회에도 들어가 보면은 경력관리 정보 체계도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보시면 좌측에 중간에 보면은 위쪽에 보면 정보들이 있습니다. 저 정보는 국가에서 관리하는 여러 가지 DB들을 중간에 있는 그 협회에서 관련돼서 좀 더 받게 돼 있고요. 그거를 뭐 글로벌하게, 그 다음에 자료 요청한 것들, 뭐 검찰청이나 감사원이나 그런 DB들을 공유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정보 이용자들이 그 접속을 해서 신청하고 확인하는 저런 통합적으로 프로세스가 관리되어 있고요. 한국건설기술인협회는 우리나라에 한 100만 명 가까이 지금 인력이 지금 들어가 있으니까 웬만한 뭐 DB는 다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 있는 건설기술인 경력관리 표준 매뉴얼을 참고를 해서 좀 내용을 보니까 온라인 신고가 있고 그 다음에 오프라인으로 신고하는 게 있는데, 왼쪽에 보면 온라인, 저희는 이제 앞으로 온라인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이런 프로세스를 조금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과정을 가지고 저희도 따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디테일한 내용은 사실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경력 확인서 이렇게 발급이 되고요. 굉장히 오른쪽에 보면 디테일한 <laughs> 내용들이 많아서 많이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건축이 29개 공종으로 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구분되어 있는데, 우리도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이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업무 절차들도 업체 등록하는 거, 왼쪽에 보면 업체들도 등록해야 되고, 그 다음에 증명서 발급하는 프로세스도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경력 검증을 하고, 왜냐하면 경력이 올라왔을 때 이 경력이 맞는지 안 맞는지 검증하는 프로세스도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아니면 또 뭐 중간에 또 빼고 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앞으로 양성화를 하기 위한 방향을 좀 말씀드리는데요. KOSATA가 3월달, 그러니까 이번 달, 다음 달이죠. 다음 달에 연구 용역을 수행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어디인지는 조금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3월 달인데 건축주 요구사항을 충족하면서 인증평가를 대행하는 컨설팅에 대한 정보 제공 및 관리가 어려워서, 그리고 컨설팅 기관의 양성 및 확산이 필요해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하는 과업은 컨설팅 기관의 여건과 현황 그리고 역량 이런 것들을 좀 DB를 좀 만들고, 그리고 기관 및 컨설턴트를 등록하고 관리하는 방안, 이게 양성화입니다. 이게 양성화인데 그런 부분들, 그리고 체계적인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을 좀 하겠다 해서 지금 현재 저희 협회에서의 생각은 한 4월에서 5월 정도 사이에 전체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컨설팅사하고 컨설턴트들을 좀 등록을 할 생각으로 지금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기존에 있는 그 어떤 인증 하나를 예를 들어서 보니까 컨설팅사가 한 대략 한 480개 거의 한 그 정도로 지금 제가 확인이 되는데, 아마 그보다 최소 한 500개 정도의 컨설팅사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물론 건축 이렇게 그 인증이라는 것을 건축에서 직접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아마 그럴 것 같은데, 상당히 그 인원들을 어느 정도는 상당히 좀 양성화를 드러나게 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등록 주체가 어떻게 되느냐 이걸 좀 고민을 좀 해봤는데요. 과거에 왼쪽에 있는 것처럼 건설기술협회, 엔지니어링 협회에서도 등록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각 인증마다, 인증 운영기관마다 코드를 따서 관리하는 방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제일 좌측의 내용을 보면 항상 고민이었습니다. 우리 회사를 등록할 때도 보면 이게 도대체 분류 체계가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코드는 어디 따야 되는지 매번 이게 혼란스럽고 부재되고 없고 뭐 이런 경우가 많고, 그리고 협회에서 저 인증 건설기술협회나 엔지니어링 협회에서 저 카테고리는 5년마다 한 번씩 바꾸거든요. 그럼 5년마다 한 번씩 바꿀 때 그때 뭐 운 좋게 들어가면 근데 그 사실 거의 반영되기 쉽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하는 인증들이 굉장히 급변하고 있는데 이 시장 대응에 좀 한계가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인증기관마다 만약에 코드를 딸 경우에는 우리 컨설팅 업체 입장에서는 너무 많은 코드가 있죠. 뭐 이쪽은 이 코드 있고 저쪽은 저 코드 있고 이런 좀 과도한 코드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KOSATA가 좀 잘 정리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저희가 제안하는 그 분류표입니다. 분류표, 기술 분류표입니다. 왼쪽에 나와 있는 인증부터 제일 밑에 기타까지 여러 가지 큰 대분류 카테고리가 있고요. 그리고 각 세부 항목별로 분류를 만들어 봤습니다. 누군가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한번 만들어서 초안을 가지고 지금 내용을 가지고 있고요. 이 항목으로 처음에 지금 접수를 받을 건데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게 너무 디테일하면 나중에 또 등록하기 너무 힘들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또 개략적으로 하면 힘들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조금 고민하고 논의 중에 있습니다. 앞에서 제가 한 4가지 항목은 기존에 한다 그랬고, 지금 저희가 한 500개의 컨설팅사 그리고 3,000명의 컨설턴트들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 사람들을 좀 어느 정도 DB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이런 이력 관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개인 이력 관리만 보면 개인이 프로젝트를 여러 개 참여했을 때 녹색이나 에너지나 BF의 참여율이 있겠죠, 각각의. 그런 참여율이 제일 밑에 이제 누적 참여율이 나올 것이고, 저 누적 참여율이 되면 어느 정도의 그분의 어떤 경력을 좀 인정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인증기관 DB하고 실시간 만약에 연동이 된다면, 이건 가정입니다. 개인 이력 관련된 것이 이제 DB로 자동 생성되고 확인되고 증빙이 가능할 것이다 생각 들고, 그리고 인증별 참여율 누적에 따른 분야별 전문성도 예측이 가능할 것 같고, 누적 참여율에 따른 초급, 중급, 고급의 분류도 좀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기업은 참여 프로젝트, 참여 인력 등에 대한 DB 등을 좀 투명한 대외 자료로서 저희가 좀 이렇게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많이 논의가 좀 필요한 내용인 것 같고요.
그리고 시스템 구축 방안은 지금 현재 위쪽에 나와 있는 것이 이제 그 기존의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하고 제로 에너지 건축물 인증이 통합이 돼서 제로 에너지 건축물 인증으로 지금 사이트가 개선 중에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걸 개선 작업을 하고 DB를 관리하는 곳하고 저희가 지금 미팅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래서 조금 더 기존에 있는 그 시스템들을 활용을 해서 저희가 연계를 좀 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찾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뭐 좀 개념적인 내용도 좀 있을 수 있는데 저희가 다음 달 정도에 착수를 할 연구 용역이 끝나면 아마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